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카카오뱅크 관련주죠. 예, 오늘 한번 예스24랑 한세 예스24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스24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카카오뱅크 관련주인데 지금 뭐 얘기로는 지분을 뭐 팔겠다 그런 얘기 때문에 시간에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자, 모든 <clears throat> 종목을 볼 때는 월봉부터 보셔야 돼요. 예스24의 월봉이에요. 보시면 자, 굉장히 큰 고점이죠. 지금 월봉, 그 다음에 주봉도 고점, 일봉 역시나 고점에서 지금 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 아, 이거는 고점이네. 그걸 알아야 돼요. 고점 부분인 거예요. 항상 보실 때 그래도 월봉부터 보는 게 중요해요. 월봉, 주봉, 일봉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은 자 보시면 봉이 완성이 되는 게 이제 4월달 봉은 빼고 얘기를 하는데, 말씀드리기에 앞서 여러분들은 추세를 알아요. 주식은 추세를 알아야 돼. 추세는 눌림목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눌림목 공부를 하고 제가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연속적으로 봉이 여러 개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여기 연속적인 봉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항상 이런 걸 연습하셔야 돼요. 고점이 하나를 긋고요. 절반에 하나를 긋고 여기 하나를 그으세요. 그럼 뭐죠? 1번, 2번, 3번. 제가 요것만 이 연속된 양봉만 보고 선을 걷잖아요. 보통 1번과 2번은 에서 1번을 지지하거나 2번을 지지하면 뭐가 나온다? 급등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급등 패턴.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지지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도 보시면 자, 1번과 2번을 잘 지지를 했어요. 그랬더니 큰 급등이 나왔죠, 여러분. 맞죠? 그 다음에 아직 3번은 잘 지지, 아직 오질 않았어요. 그러면 지금 이 종목에서 볼 거는 여기서 볼게요. 월봉에서 아직 볼 게 없어요. 너무 아직 4월 달에 봉이 크기 때문에 볼 게 없어요. 그러면 주봉으로 가야 돼요. 주봉. 자, 그럼 여러분 주봉에서 우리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된 양봉이죠. 그러면 우리 여기 고점을 하나 그릴 수 있고요. 그쵸? 절반 하나 그릴 수 있고 여기를 하나 그릴 수가 있어요.
결국은 이 종목이 다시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죠? 예, 적어도 여기 17,500원 정도를 지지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추세가 안 죽으려면 16,000원 정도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이거를 보고 걷는데 희한하게 여기가 저항선이 됐죠. 결국은 이 주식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다 아시는 얘기죠. 저항선이 지지선이 돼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게 아직 이번 주 내일이 마지막인데 만약에 빠지더라도 17,500원만 잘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의 흐름 자체가 이 거래량이 터지는 것 자체가 약간 더 내일 많이 빠질 것 같은 흐름이 들어요. 왜냐면 시간에서 벌써 얼마나 빠졌어요? 17,500원이에요. 17,500원이 여기에요. 여기 딱 그쵸. 내일 여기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일봉에서 17,500원을 그어놔야죠, 우리는. 예. 이렇게 차례차례대로 보시면 돼요. 월봉부터 이렇게 보시면 돼요. 17,500. 자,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 뭐가 보여요? 여기도 우리가 뭘 볼 수가 있죠? 연속된 봉이잖아요. 연속된 양봉? 뭐 여기선 뭐죠? 여기가 뭐예요, 여러분들? 여기가 1번으로 가고요. 잠깐만. 여기 2번으로 갔어요. 결국은 여기가 눌림 구간이 되는 거죠. 주봉의 2번 패턴이 1봉에 뭐가 된다? 최종 눌림목 구간이. 만약에 여기를 이제 이탈을 하게 되면 하락 추세로 간다고 단기적으로는 예상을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구간이 됐어요. 그래서 참 이 부분 자체가 오늘 시간에서 좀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내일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예. 만약에 여기서 더 빠졌을 경우는 어디까지 열어놔야 되죠, 여러분들? 16,000원, 16,000원까지는 열어놔야 돼요. 그럼 16,000원이 어디냐면 여기죠. 상승하기 전에 구간이에요. 그래서 보면 내일이 정말 중요해요. 또 금요일이고 해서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분봉에다 17,000, 이 흐름 자체를 분봉에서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상승의 흐름을 잘 가다가 횡보를 잘 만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17,500원을 긋게요, 우선. 자, 17,500원을 긋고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랑 아까 일봉, 그쵸? 이 부분. 예. 자, 보면 박스권이라는 걸 잘 만들어 갔긴 했어요. 분봉에서. 그래도 잘 지지를 하면서 갔는데 결국은 보시면 이 박스권 크기랑 이 다음 박스권 크기랑 비슷하죠. 예, 거의 비슷해요. 이 박스권. 주식은 그쵸. 그래서 이 박스권 비슷하잖아요. 결국은 여기를 잘 지지를 해줘야 돼요. 내일. 만약에 못한다면 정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최종 16,000원까지도 놓고 보셔야 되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지켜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뭘 하고 자시고 할 게 아니에요. 내일은 그냥 지켜보시고 하락이 멈추는 걸 기다려야 돼. 만약에 오늘 자리 자체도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니었어요. 기본적으로 상승 후 눌러주는 자리였기 때문에 이런 패턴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뭐 그런 만약에 진짜 그 지분을 매각한다는 악재 뉴스가 있었으면 예, 좀 심각한 거죠. 이것 때문에 올랐던 주식이니까. 예, 그래서 S24 가시신 분들은 대응을 좀 잘해야 될 것 같고요. 무조건 떨어진다고 추가 매수를 하지 마시고요. 이 부분 첫 번째 우리 이 부분 지지 여부 확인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16,000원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스24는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한세 예스24 홀딩스를 볼게요. 자, 이 종목도 일봉상은 굉장히 고점이에요. 주봉 고점이죠. 월봉을 보니까 예, 차트를 작게 해봅니다. 어때요? 아, 좋은 흐름을 가져가는 흐름이었어요. 보면 그렇죠. 이거랑 예스24랑은 확연히 틀리죠. 차트의 자리 자체가 확실히 틀려요. 이거는 확실히 더 갈 수 있는 힘도 있고 저점이에요, 거의. 그런데 자 보시면 이 종목도 왜 저항 희한해요. 주식이라는 게 진짜 희한한 게 뭐냐면 이만큼의 박스권을 굉장히 보시면 오래 만들고 있었죠. 이 종목이 여기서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뭐 흐름 자체가 좋아져 드디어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데 결국은 여기에 대한 두터운 매물대가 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죠. 뭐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역시 카카오뱅크 관련해서 이슈가 됐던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 종목은 그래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눌리더라도 크게 많이 눌릴 데가 없잖아요. 보시면 이거랑 예스24 같은 경우는 만약에 눌린다면 굉장히 크게 눌리겠지만 한세24 이거는 눌려봤자예요. 제가 눌려봤자 뭐 여기 그럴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우선 이 종목도 볼 게 뭐예요? 자, 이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뭐였다? 저는 제 생각에 이 박스권이라는 생각을 해요. 이 박스권. 결론적으로는 6,900원이죠. 7,000원 정도의 선이 정말 중요한 선이에요. 그럼 주봉에서 우리 7,000원을 먼저 긋게요. 여기선 눌림목으로 선을 긋고 지지선으로 한번 긋고 7,000원을 긋고요.
자, 7,000원을 걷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눌림목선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주봉에서. 자, 여기 연속적인 봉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적인 봉이에요. 저는 음봉은 지금 별로 안 치고 양봉만 쳐서 여기, 그치? 1번 패턴, 3번 패턴, 뭐 적으니까 이렇게 만들게요, 제가. 그러면 이 종목은 갭을 떠서 시작을 했잖아요, 이번 주에. 결국은 9,450원, 그쵸? 9,450원과 8,800원이 정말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면 일봉에서 9,450원을 그어봐요, 여러분. 9,450원. 그리고 얼마였죠, 아까? 8,800원을 긋습니다. 8,800원. 자, 걷죠, 8,800원. 자, 8,800원을 그었어요. 이 부분이에요. 결국은 이 종목은 내일 하락을 하더라도 지금 시간외가 9,100원에 끝났어요. 그러면 요 정도잖아요. 빠져도 여기만 잘 지지를 해주면 돼요. 보시면 여러분, 제가 눌림목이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도 보시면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봉이죠. 그렇죠? 이거의 절반은 어디예요? 여기에서 2번 패턴에서 급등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거예요, 눌림목이라는 게. 예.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잘 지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은 자체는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내일 적어도 8,800원만 잘 지지를 해주면 여기를 잘 지지하는 거기 때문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래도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이 종목은 예스24보다는 저가잖아요. 그래도 저가이기 때문에 버틸 만한 거예요. 일봉상 고점인 거지 큰 그림에선 저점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과 이 부분이 주봉상은 이 부분은 아직 멀었기 때문에 월봉상 기다려봐도 될 것 같지만 일봉상이에요. 단기 추세는 여기를 지지해야 잘 버틸 수가 있는 흐름이 나와요. 여러분들 내일 아무래도 금요일이고 하락폭이 커질 수 있는데 여러분 요거를 지지하는 걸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해야 돼요. 아니면 손절하든 결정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손절을 못하냐 추가 매수를 하실 거예요 아마. 그렇죠? 그러면 추가 매수할 때는 자 보시면 설명을 어디서 드리면 되냐면 한번 볼게요. 이 종목이 하락을 어디서 한번 했죠?
계속 올라 보세요. 이제 하락을 계속 하잖아요. 이 종목이 올랐다 하락을 하면 이런 구간이 나타나요. 보통 이런 횡보 구간이 나타나요. 보통 이런 횡보 구간이 오래 되면 상승을 나오는데 요즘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빼요. 추세 자체가. 뭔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면서 보세요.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한 번 더 뺐지 얘는. 그리고 보세요. 여기랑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니까 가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보세요. 보면 작게 차트를 작게 봐야 굉장히 잘 보이는데 이런 거죠. 뭐 이런 식의. 그리고 이런 횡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바닥을 다 잡는 횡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이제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이제 뭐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음봉의 크기가 작아지는 흐름. 그러니까 결국은 내일 이러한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러한 흐름이 나와야 돼. 결국은 이렇게 작아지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이런 흐름이 나올 때 이런 횡보가 나오고 다시 반등을 하는 힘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 숙지하시면서 좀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이게 모르겠어요. 한번 단기 악재일지 이 부분은 좀 파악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로지 한번 차트 기술적인 분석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차트의 위치 잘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이상으로 두 종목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